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고1 학력평가 한국사 담당하게 될 최태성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가워요. 네, 어떻게 하긴 근데 고2보다 고1이 더 긴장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아직은 고등학교 생활을 열심히 해야지 라는 어떤 그런 첫마음, 이런 첫마음이 더 탄탄하게 여러분의 가슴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잘 될 거예요. 예, 잘 될 겁니다. 염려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한국사는 함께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수능 때 한국사 1등급 맞는 건 정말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선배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요. 오랜 시간 들이지 않고도 1등급 다 맞고 계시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어차피 절대평가잖아요. 그죠? 다 맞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천천히 저와 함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 9월 학력평가 한번 해설 볼게요. 중요한 차이점 뭐냐면, 수능과의 차이점 뭐냐면, 일단 근현대사가 없어요. 여러분 아직 진도가 안 나가기 때문에 앞에 있는 전근대 파트만 가지고 시험을 지금 치렀습니다. 문제 수준은요, 아주 쉬워요. 너무 쉬워요. 그럼 수능도 이러냐? 네, 수능도 이래요. 다만 수능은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거의 뭐 골든벨 퀴즈 같은 그런 문제들이 지금 많이 있잖아요. 학력평가에서. 근데 수능에서 그런 문제는 거의 없어요. 수능에서는 여러분들 사료 있죠. 자료를 좀 읽어보고 그 자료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하고 그리고 답을 찾아가는, 예, 약간의 좀 고차원적 방식을 여러분들 요구를 할 겁니다. 하지만 답은 쉽게 풀릴 수 있도록 다 설계는 되어 있어요. 예, 그런 차이점들이 있다는 거 요 정도만 기억하시고요. 마치 지금 이제 여러분들 한번 한국사 상식을 한번 풀어본다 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문제를 풀었는데 어우, 저기 뭐냐 3등급 이상은 받아야 돼요. 네, 그 정도 이게 초등학생들도 푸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자, 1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에 들어갈 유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신석기 시대 유물로 가장 적절한 거 골라볼까요? 뭔가요? 신석기 시대. 1번이잖아요. 빗살무늬 토기. 그죠? 1번 고르시면 돼요. 요거는 지금 비파형 동검이니까 청동기, 요 3번은 명도전이니까 철기. 요거는 네, 바로 호우명 그릇, 광개토지 호태왕이 써있죠. 신라에서 발견된 그런 그릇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거푸집이네요. 철기 시대 때 집중적으로 또 발견되고 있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1번 고르시면 됩니다. 아쉽다. 네, 다음. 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가가 뭘까요? 훌륭한 유학자를 제사 지내고 학문과 사상을 연구하던 곳, 중종 때 풍기군수 주세붕이 세운 것이 시초, 향촌의 문화 수준을 높이고 정치 여론 형성. 이곳은 어딘가요? 완전 골든벨 35번 문제다. 네, 바로 서원입니다. 서원. 네, 정답을 해서 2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태학은요, 고구려 소수림왕 때 세웠던 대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경당은 바로 고구려 때 지방교육기관이에요. 성균관은 이제 고려 말에 만들어져서 조선시대 최고 유학 기관이 되겠죠. 주자감은 발해 교육기관입니다. 정답은 해서 2번 서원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밑줄친 왕의 업적입니다. 자, 왕의 이름은 거련이고요. 광개토 대왕의 아들이래요. 그럼 누구예요? 장수왕이잖아요. 장수왕 하면 남하정책, 그래서 백제 한성을 함락시키고 백제를 축출했다. 뭐 이런 것들 이해하시죠? 자, 균역법을 시행한 왕은 조선 영조입니다. 수도를 평양으로 옮겼다. 남하정책, 수도 평양. 정답은 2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장수왕입니다. 이성 육부제를 마련하였다. 고려 성종. 독서 삼품과를 실시하였다. 신라 원성왕. 쌍성 총관부를 공격하였다. 고려 공민왕. 네, 정답은 그래서 2번 남하정책 수도 평양 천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장수왕이었습니다. 자, 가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거 발해 석등이잖아요. 그죠? 예, 고구려의 영향을 받은 대형 석등이 가장 기억에 남아. 자, 그렇다면 가볼까요? 대조영이 건국했던 게 발해입니다. 발해. 네, 여기 이미 답지에 고구려의 영향을 받았다는 게 나왔죠. 선지의 자료에. 고구려 계승 정답 1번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쉽습니까? 그죠? 매소성 전투에서 당나라 군대를 물리쳤대요. 아, 이거는 이제 신라와 관련된 내용이죠. 매소성 기벌포 전투. 강화도를 천도하여 대몽항쟁을 전개하였다. 이거는 이제 고려시대 때, 그죠? 최씨 무신정권. 명과 후금 사이에서 중립 외교 정책을 취하였다. 조선 광해군. 한과 한반도 남부의 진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하였다. 위만 조선. 그래서 발해니까 정답은 1번 고르시면 됩니다. 자, 밑줄친 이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 나라는요, 가축의 이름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이 나라는 바로 부여가 되겠습니다. 자, 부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골라볼게요. 부영고, 요건 기억나네. 네. 대가야를 병합하였다. 요거는 이제 신라죠. 진흥왕 때입니다. 육조 직계제를 시행하였다. 조선 태종 세조입니다. 부영고 정답 3번이네요. 그죠? 부여의 영고입니다. 칠지도를 외왕에게 하사하였다. 백제. 마립간이라는 왕호를 사용하였다. 마립간. 이거는 신라. 내물마립간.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죠. 정답으로서 부여 영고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유물을 제작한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 금동대향로입니다. 그죠? 자, 이 금동대향로 어느 나라인가요? 바로 백제가 되겠습니다. 자, 백제에 대한 설명 옳은 거 골라볼게요. 옥저를 정복한 나라는 바로 고구려입니다. 고구려 22담로 설치. 자, 22담로에 또 이 왕족들을 파견한 왕은 바로 백제 무령왕이죠. 그 22담로입니다. 네, 바로 백제 정답은 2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국자감. 국자감은 고려의 교육기관입니다. 우산국 정벌은 신라 지증왕 때. 호패법 시행 조선 태종 때. 정답은 그래서 네, 바로 백제 22담로 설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가마중 발표 주제로 적절하지 않은 거 정조입니다. 정조. 자, 화성, 장용영, 초계문신제, 통공, 신해통공 모두 정조와 관련된 내용이죠. 그런데 영토 확장을 대내외에 알린 북한산 순수비가 나와요. 북한산 순수비는 네, 이거는 바로 신라 지증왕 때 나오는 그런, 아니, 신라 진흥왕 때, 신라 진흥왕 순수비잖아요. 그죠? 그래서 틀렸네요. 정답은 5번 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에 해당하는 계층으로 옳은 것은 고려 성종 이후 지배층이 형성되었고요. 여러 세대에 걸쳐 고위관직자를 배출했대요. 과거와 음서를 통해서 고위관직 독점했고요. 세습 허용되는 공음전. 아하, 음서와 공음전을 바탕으로 경원인씨, 파평윤씨 등의 대표적 가문. 이 가문은 바로 이런 계층을 바로 우리는 문벌 귀족이라고 합니다. 고르시면 되겠네요. 네, 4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호족은 신라 하대 때 등장했던 세력, 이들에 의해서 고려가 세워졌고요. 진골 육두품, 진골 육두품. 이거는 이제 신라 골품제 하에서 형성되었던 지배층들이고요. 신진사대부는 고려 말 성리학을 받아들이면서 조선을 건국하는 그런 계층. 정답은 고려 전기 문벌 귀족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자, 다음 퀴즈에서 묻는 국왕의 업적. 자, 이 왕은 왕건의 넷째 아들 과거제 실시. 그럼 누구예요? 광종입니다. 광종의 업적 골라볼게요. 오소경을 정비했다. 구주 오소경. 이건 이제 신라 신문왕과 연결이 가능하고요. 경국대전의 완성. 이거는 바로 조선 성종입니다. 사군육진 개척 조선 세종입니다. 노비안검법의 시행. 과거제와 노비안검법의 시행. 정답은 4번 광종입니다. 전국의 12목 설치, 최승로의 건의에 의해서 성종 때 12목 설치되죠. 고려 성종입니다. 정답은 그래서 네, 바로 광종 노비안검법 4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에 해당하는 토지 제도로 옳은 것은 직역의 대가로 전지와 시지를 지급한대요. 고려시대 때 이 제도 뭐예요? 전지와 시지 지급, 전시과. 답은 4번. <laughs> 네, 이렇게 고르시면 되잖아요. 얼마나 쉬워요. 자, 정전과 시급, 정전과 시급 이런 것들은 정전, 시급, 노급 이런 것들은 이제 특히 고대 신라에서 많이 등장하는 그런 단어들이고요. 과전법은 조선시대, 고려 말에 만들어져서 조선시대 때까지 사용되었던 그럼 요 과전법이 이제 직전법으로 바뀌는 거예요. 예, 정답을 해서 고려 전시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상황이 전개된 시기. 자, 신돈 등장했습니다. 그러면 공민왕이잖아요. 공민왕의 개혁 신돈, 전민 변정도감 뭐 빠라락 나와야 되겠죠. 갑니다. 공민왕 즉위했고 정답은 5번 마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개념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문제 쉽게 풀려요. 물론 여러분 수능 문제가 이렇게 탁탁탁 답이 나오지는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보다 살짝 생각은 하게끔 만들어 놓는 그런 문제지만 어쨌건 답을 찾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자, 다음 경문이 발표된 시기입니다. 관서지방 평안도 놈. 지금 이 서북 지역에 대한 차별입니다. 그럼 우리는 알고 있죠. 19세기 초반 세도정치기에 있었던 바로 홍경래의 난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네요. 여기 다 홍경래 나왔네. 여기 홍경래. 그죠? 자, 그럼 골라볼까요? 삼별초가 조직된 것은 이거는 고려시대입니다. 진대법이 실시된 건 고구려입니다. 세도정치 전개 정답이네요. 정답 19세기 세도정치 전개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8만 대장경 조판은 고려시대입니다. 진골간의 왕위 다툼 신라 하대죠. 그래서 우리는 19세기 조선 세도정치 시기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삼국사기에 기록된 어느 왕의 주요 업적입니다. 자, 병부, 율령, 불교, 공인. 누구예요 이거? 신라의 법흥왕이잖아요. 법흥왕의 업적 골라보죠. 대마도를 정벌하였다. 이거는 이제 조선 세종 때 대마도 정벌 있잖아요. 대동법을 시행하였다. 이거는 조선 누구죠? 대동법 시행 처음 했던 광해군. 그죠? 후삼국을 통일하였다. 이거는 고려 태조잖아요. 왕건. 한양으로 천도하였다. 이건 조선 이성계잖아요. 금관가야를 병합하였다. 이게 바로 법흥왕입니다. 대가야는 진흥왕이고요. 금관가야는 법흥왕입니다. 요 문제가 살짝 좀 여러분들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요 정도는 뭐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13번은 정답 5번 법흥왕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줄 친 과인의 재위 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가볼까요? 과인은 앞으로 훈민정음 누구세요? 이분, 네, 세종이잖아요. 갑니다. 탕평책 실시 영조 정조 때입니다. 석굴암 조성, 이거는 신라 경덕왕 때입니다. 집현전 설치 조선 세종 정답. 세종 집현전. 그죠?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동북 구성 축조 요거는 고려 예종 때입니다.
동의보감 편찬 조선 광해군 때. 정답은 그래서 세종 집현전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뭐가 있을까요? 아, 탈놀이도 있고요. 사설시조도 있고요. 민화도 있고요. 한글 소설도 있네요. 조선 후기입니다. 조선 후기의 서민 문화의 모습들 있나요? 네, 조선 후기 서민 문화의 발달 바로 나오죠. 정답은 3번 고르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자료에 해당하는 인물, 완전 이건 골든벨이야. 골든벨. 그죠? 네, 대각국사 전 바로 나오는데요. 네, 교장강행, 국청사 창건, 해동천태종, 교종 중심의 선종통합. 누굽니까? 대각국사 의천. 고르시면 됩니다. 의천 정답은 3번. 이황은 조선 유학자, 의상은 네, 신라시대 때 승려, 안향은 고려말 성리학을 처음으로 전해준 인물, 지눌. 지눌은 고려 후기 승려. 그죠? 지금은 대각국사 의천. 지눌의 앞에 붙는 거는 보조국사 지눌입니다. 정답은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줄친 전쟁의 영향으로 옳은 것은 이순신. 그러면 어떤 전쟁인가요? 임진왜란. 자, 임진왜란의 영향 골라볼까요? 별무반 조직, 이거는 윤관에 의해서 조직된 거잖아요. 고려시대입니다. 고려시대. 네, 틀렸고요. 북벌운동이 추진되었다. 요거는 이제 호란이 끝나고 나서, 왜란, 호란 끝나고 나서 북벌운동이잖아요. 특히 효종 때. 개경의 나성이 축조되었다. 이건 고려 거란족 침 막아내고 나서 나성 축조한 겁니다. 백두산 정계비 건립 조선 후기 숙종 때입니다. 명이 쇠퇴하고 여진족이 성장하였다. 이게 임진왜란의 영향이잖아요. 그죠? 정답을 해서 5번 고르시면 됩니다. 자, 가기구로 옳은 것은, 자, 중종 때 외적 방어를 위한 임시기구, 을묘 왜변을 계기로 상설기구와 임진왜란 거치며 국정 총괄기구로 확대, 의정부와 육조 기능 약화. 바로 이 기구는 무엇인가요? 비변사 고르시면 되겠네요. 2번입니다. 중추원은 고려시대 때 조직이 되겠습니다. 집사부는 신라, 특히 이제 법흥왕 때 이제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될 겁니다. 아, 집사부는 여러분 특히 신문왕 때, 예, 집사부 시중의 기능을 강화시키거든요. 신문왕 때 연결시키면 되겠습니다. 법흥왕 때는 이제 그 병부죠, 병부. 승정원, 이건 이제 비서 기능이죠. 승정원은 비서 기능. 조선시대 때 승정원과 의금부가 왕의 왕권을 강화시켜준 역할. 식목도감은 고려 귀족회의, 임시회기구죠. 도병마사와 식목도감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비변사 고르시면 됩니다. 2번이었습니다.
자, 다음 자료가 만들어진 시기의 사회 모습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니까 지금 여성도 호주가 될 수 있대요. 와우. 이건 뭐냐면 바로 뭐 춘자가 들어가니까 고려시대잖아요. 고려시대의 사회 모습, 남녀가 가정 내에서 균등하다, 이런 거잖아요. 갑니다. 일부 일처제의 혼인관계, 이거는 조선시대도 마찬가지고요. 부모의 재산이 자녀에게 고르게 상속, 고려 맞고요. 부모 공양과 재산은 딸도 합니다. 자녀가 함께합니다. 맞고요. 아들이 없는 경우 양자를 드리는 것이 일반적인 건 이건 조선 후기 때의 모습이죠. 정답은 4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중심, 장남 중심의 가족 제도에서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들과 딸은 구분 없이 태어난 순서대로 호적에 기재가 됩니다. 정답은 해서 4번 고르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이건 뭔가요? 지금 17세기 이후 바로 이양법 쭉 줄 맞춰서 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 이양법, 이런 농업 분야에서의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뭐 상품 작물을 재배하는 지 많이 있죠. 가뭄입니다. 광작이 성행하였다. 정답 바로 나왔어요. 1번입니다. 조선 후기 모습이잖아요. 그죠? 예, 이양법이 시행되면서 한 사람이 넓은 토지를 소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죠. 넓은 토지를 경작할 수 있도록 해놨죠. 1번입니다. 우경시작은 여러분들, 이건 뭐 우경의 장려는 신라 지증왕 때 있었던 내용인데 그 이전부터 시작되었겠죠. 농사직설의 편찬은 조선 전기 세종 때입니다. 목화재배의 시작, 이건 이제 고려 말 문익점에 의해서 도입이 되었습니다. 2년 3작의 윤작법이 보급되었다. 고려의 농법. 정답은 그래서 바로 조선 후기 광작 성행 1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고1 학력평가를 마쳤습니다. 한국사 쉽죠? 그 쉬운 느낌이 수능에서도 그대로 연결돼요. 염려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염려하지 마세요. 한국사는 오히려 여러분들 나중에 뭐 논술이나 면접을 위해서 좀 즐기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 즐기면서 공부하시다 보면 고3 때 여러분들 논술이나 면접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래서 수능에서도 1등급은 따놓은 당상이 되실 겁니다. 예, 제가 좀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한국사 공부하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 많이 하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한국사 계속 공부하겠습니다. 화이팅!